우리는 시청자들 향해 거침없이 독설을 내뿜는 개그 콘서트의 독한 것들이다. 난 본격적으로 티비를 보고 있는 어린아이들의 동심 다 깰 거야. 너희들 학교에서 군인 아저씨들 힘내라고 위문 편지 쓰지? 니네 편지가 힘이 될 것 같냐?
독해.
그렇게 힘이 되고 싶으면 초코파이나 손담비 사진 보내라.
독해.
니들이 보낸 편지 군인들이 어떻게 생각하는지 보여줄게. 내가 군인이야. 웬 편지가 왔어 이거? 아 참나.
아저씨 안녕하세요.
안녕 하겠냐 군대인데?
독해.
전 철수예요.
어쩌라고 지금 나 군대인데?
독해.
요즘 많이 추우시죠?
안 춥겠냐 군대인데 지금 내가?
독해.
약 올리냐?
나라를 지켜주셔서 감사합니다.
고맙긴 어차피 니도 올 건데 뭐. 아유.
독해.
나는 자녀들을 믿고 사시는 부모님들의 환상 다 깨놓을 겁니다. 특히 중고등학생 여자 자녀를 둔 어머님들 잘 들으십시오. 따님이 명품 옷이나 화장품 사달라 그러면 이런 말씀하시죠? 너가 이번 시험에서 평균 구십 넘으면 엄마가 꼭 사줄게. 따님이 그게 가능하다고 생각하십니까?
독해.
걔가 옷을 위해서 공부를 할까요? 아니면 다른 방법을 찾을까요?
독해.
따님이 평소에 못 보던 옷을 입으면 친구한테 빌렸다 그러죠. 근데 왜 자루 잰 듯이 딱 맞을까요?
독해.
따님이 한 달 사이에 많이 야위었다면 급식비로 산 게 확실합니다.
독해.
따님이 정말 갖고 싶은 게 있는데 비싸다고 포기할까요? 요즘 들어 집에서 많이 친절해졌죠? 어디선가 알바하고 있는 게 확실합니다.
독해.
이래도 잘 모르시겠다고요? 학원에서 밤늦게까지 공부하고 온 따님한테 왜 치킨 튀긴 냄새가 날까요?
독해.
집에서 가족들끼리 식사가 끝나고 쟁반위에 있는 그릇을 자연스럽게 쓰레기통으로 밀어넣는다면 백 퍼센트입니다.
독해.
난 착각 속에 빠져 살고 있는 여자들 환상 다 깰 거야. 특히 어정쩡하게 생긴 여자들 잘 들어. 응? 너희들 소개팅에서 남자가 다리 떨고 있으면 이런 얘기 할 거야. 저기요, 그 다리 떠는 모습 정말 보기 싫네요. 그거 모르세요? 다리 떨면 복 나간대요. 그래, 네 말이 맞아. 그동안 내가 다리를 얼마나 떨었으면 네 얼굴 만났겠냐?
독해.
어? 평생 못 고칠 버릇 네 얼굴 때문에 고치게 해줘서 정말 고맙습니다.
독해.
그리고 살짝 다쳤는데 남자한테 관심 좀 끌어보려고 이런 행동할 거야. 아, 아, 어, 저기요. 여기 살짝 이렇게 찧어가지고 이렇게 이렇게 하다가 여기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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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어요. 이거 호해주면 날 것 같은데 죽을 것 같단 말이에요. 호해주세요. 호.
죽는다 진짜. 아이고 정말 이거. 어? 정 그렇게 아파서 표현하고 싶으면 크게 표현하란 말이야. 이렇게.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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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파! 아! 오! 오, 저거! 오! 아! 아파! 이렇게 하기 싫으면 그냥 참어.
독해.
오케이.
오케이.
넌 뭐야?
난 곽한구처럼 생기다 만 남자들의 착각 다 깰 거야. 잘 들어. 너희들 소개팅에서 여자가 내숭 없이 술 잘 마시면, 어, 술 잘 먹네. 어, 뭐야. 나랑 잘 좀 엮여볼라 그러나? 이런 생각하지? 맨정신에 니랑 있기 힘들어서 그래.
오케이.
야, 그리고 요즘 이런 얘기 많이 하지?
연나 씨, 저는 뭐 내숭 떠는 여자보다 솔직한 여자가 좋아요.
너 싫어!
독해.
오케이. 오케이.
봤지? 우리 이렇게 독한 것들이야. 다음 주에 또 보자.